안녕하세요, 게임제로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무너지는 타워. 말 그대로 타워가 무너지는 것인데요. 오늘은 한번 이 타워 도전기 1탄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무너지는 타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잘하는, 예, 다시 일단 올라가서, 내가 이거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자. 일단 아가 찍게요. 지름길 타주면서 이렇게 오늘은 어디까지 갈까? 약간 이거 당근칼 색 아니야? 당근칼? 우와, 나 죽을 뻔했다. 잠깐만, 저거 이거 핑크색 밟으면 어떻게 되지? 나중에 한번 사요나라 할 때 밟아봐야 되겠다. 으악! 떨어질 뻔했어. 이렇게 회오리로 으차! 와우, 너무 어렵네요. 어려운 건 아니고 약간 좀, 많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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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왔나 싶었는데 겨우 이제 코딱지만큼 왔네. 하하하하하. 일단 이렇게 오, 오케이. 근데 뭐 이거 빨리 낄 것 같긴 해. 한 5탄 안에는 낄 것 같은데, 아예 6탄 안에? 와, 근데 이거 6탄 안에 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, 진짜 내가 6탄 안에 낄 수 있을 거라고 막 진짜 믿으려 했는데 뭔가 떨어질 것 같아. 이거 좀 갑자기 불안감이 좀 밀려오네. 이거 왠지 지금 이 타워 본인 숨기고, 옆에서 타워가 있네. 자, 미끄럼틀 타주고 빵빵빵. 자, 이렇게 위로 트램폴린 한번 타주고, 자, 엘리베이터를 갈아타라고요. 오케이, 아, 됐다. 사다리, 사다리, 또 사다리. 자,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떨어졌어. 오, 오케이. 방금 좀 위험했다.
오차? 오케이. 오케이. 오, 근데 이거 빨리 끌 것 같은데? 벌써 여기까지 온 거 보면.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뭐 어떻게 가라는 거지? 아, 이렇게 갈 수가 있구나. 사다리를 이렇게 탈 수도 있구나. 아, 이거 레이저 이거 안 닿고 점프를 할 수가 없는데요. 자, 이거 지름길로 가보겠습니다, 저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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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떨어졌다. 호차. 여기 뭐 어떻게 가는 거지? 아, 이렇게. 이렇게, 오케이. 오, 오케이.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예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아, 오. 진짜. 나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다. 오케이. 엘리베이터 타주고. 약간 이거 꺾이는, 와우. 와, 떨어질 뻔했어. 태초마을 갈 뻔했는데? 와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여기 약간 뭔가 이렇게 무지개? 나 왜 자꾸 저기서 떨어지지? 오케이. 다행이고요. 아, 나 뭔가 저기는 솔직히 통과해야 되겠지 않아? 여러분? 진짜로? 오케이. 약간 이게 뭔가 무지개 사다리처럼 돼있네. 오, 색은 무지개 아니지만. 오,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아니, 조금만 더 가고 마칠게요. 와, 슬슬 정상이 좀 보이는데 안 보여. 아까보다는 좀 많이 보이는데. 우와! 어떻게? 망했는데? 망했다, 이거. 다시 가야 된다. 근데 이거 뭐, 이거 뭐 이제 잘하니까 뭐 문제는 없지만. 아, 이거, 오케이. 엘리베이터 타주고. 자, 오케이. 오케이. 아, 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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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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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리 타주고. 어! 이렇게. 아, 나 여기서 왠지 또 떨어질 것 같은데. 와, 안녕. 최초말이야. 아, 최초말은 아니어서 근데 다행이다. 알겠다. 오늘 여기서 마쳐야 되겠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그럼 안녕.